140. 제프시. 밥도 시켰어요. 응, 트레이에서 안 좋은 냄새가 나. 맡아봐.
이거 소스 냄새 아니야?
아, 이거 냄새인가 봐. 뭐야? 아, 여권 케이스 귀엽다. 좋았네.
예준이 해야 되는데.
<laughs> 예준이 해야 되는데 이러네. 되는 줄 알고 10분 올려놨는데 충전 하나도 안 돼.
너무 슬프다. 배터리 내놔.
견뎌. 어? 아니, 언니가 찍어준다는 거 아니었어?
이렇게 찍어서 거였는데? 빼야 된다고.
<laughs> 비행기 모드야. 아니, 비행기 모드 비행기 버전이야.
비행기 버전이야? 아니, 침대가 이렇게.
맞아, 이걸로 일부러 했어.
왜? 같이 안 자고?
뭘 같이 자, 이씨.
어, 이거 비행기야? 여기 앉아보시겠어요?
네, 내가 앉아볼게.
<laughs> 내가 없어져 볼게.
일단은 이 돌덩이 같은 가방도 내려놓고. 근데 지난번 왔던 데보다 좋거든?
응.
물론 창문이 없긴 한데
혹시 봐볼까?
너무 친절해.
어머! 화장실.
깜짝이야. 어머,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맞아?
이거 어떻게? 아, 블라인드 있지? 어, 없네?
이게 끝인데?
어머나.
이게 맞나요?
딤섬 레스토랑 왔는데 어렵네.
뭐죠? 맛있어?
먹어봐. 나쁘지 않아. 너무 가려드려야 돼.
와, 콜라.
이 테이블보에 어떻게 안 흘리고 먹는 거지?
음,
맛있어? 뭐야?
새우랑 돼지고기.
다 먹을게요.
근데 브이로그 찍을 게 없어 이제.
내
한 게 없어. <laughs> 팬싸는 뭐 브이로그에 잘 안 나오니까. 바퀴벌레 밟을 수도 있겠다.
당연하지. 이거 엄청 커, 바퀴벌레가.
아니 바퀴벌레가 안 도망가.
너무 커.
바퀴벌레 좀 찍어보려고 했는데 안 나오네. 철회.
You know what? My heart is glowing, it's glowing now. 너랑만 있으면 무서울 게 없어. 갈증 넓어진 더 넓어진. My heart is glowing, it be glowing. Oh my God, 예상했어 나. I was really hoping that he will come through. Oh my God, 너뿐이야. Asking all the time about what I should do. I can never let him go. He's working for me 24. 난 행운아야 정말로. I know, I know. 널 알기 전까지 난 마음이 없었어. 전부 다 어떻게. My heart is glowing, it's glowing. My heart is glowing up so I can't sleep at night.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 힘을 내. 여자가 쉽게 마음을 주면 안 돼. 그래야 네가 날 더 좋아하게 될걸. 태연하게 연기할래, 아무렇지 않게. 내가 널 좋아하는 맘 모르게. Just get it together and then baby cheer up.
웃음소리가 가득 넘쳐 왠지 겁먹은 듯 웃지 않은 내 맘도 혼자 그늘 아래 숨어있던 네 맘도 Hello hello 느껴봐 느껴봐 우리 안에 my vibe.
너무 쉽잖아.
나나나나나나나나 Sharing love today. 나나나나나나나나
너무 좋지.
유난히 푸른 듯한 sky 매일 걷던 길도 새롭게 여행 온 듯한 기분. 데려다 줄지 기대돼. 네 손을 꽉 잡고서
이치차.
It's beautiful world, 너로 인해 펼쳐진 world, 더 많은 걸 보고 싶어. 너와 함께라면 I'm traveling. It's beautiful world, 너로 인해 알게 된 love, 모든 곳을 가득 채워 너란 세상 속에 I'm traveling.
멈칫 보는 것마다 가면 어디 또 어디 내게 왜 잘해줘.
너와 함께라면 전부 행복해서 모든 걸 다 고파. 한시도 쉴 수 없는 이 여행. 둥그런 지구라면 그 위를 걸으면 너와 난 끝없이 함께하는 걸. 수평선은 가볍게 뛰어넘어 everyday.
붙여 걷는 것도 채워 어서
쓸쓸한 세상이 낯설 때 너의 두 눈을 바라봐.
했습니다. 二三
谢谢大家. 모두가 똑같다면 일직선일 장면 밋밋했을 선율.
너와 따따따따 이어봐 따따따따.
모두가 똑같다면 일직선일 장면 밋밋했을 선율. We can stop now.
안녕.
다음 생엔 oh 나 눈 안에 고양이로 태어날래. 귀엽긴 해 그치만 매일 기록만 노는 건 좀 너무해. 나도 여기 있고 싶은데 산책도 해. 난 예쁘기만 않은데 같이 가볼까? 난 잠도 오늘도 생생하던 나 기다릴게 언제라도. Call me baby. 좀 이상한데 나 반대의 두 개의 감정이 같이 휘몰아치는 건데 몰라. 성내왜 벅차오르는데 널 잃을 것만 같아. 난 다 줄 건데 What you gonna do for me? 난 진짜 다 줄 거니까 받아줘 천천히. 믿어도 좋아. 나만의 완전히 온 세상을 다 너의 품에 가져다 줄 테니 시대도 없이 겁이 나 널 놓칠까봐. I give you everything. So what you gonna do for me? So what you gonna do for me?
이런 거 거칠어 거칠어 가다가 바꿔줄래요? Because I'm 나 지루하게 자랑하고 싶어. 변하지 않는다고 내게 약속해줘. Like everyday say wow. 난 미치게 좋아. 감당하는데 심지어 막 어지러워. 제어가 안 되잖아. 아프지 않아 가볼래 끝까지 너.
이상 是 EPEX 23，谢谢大家，再见。
이펙스 내일 한국 가. 우리 오늘 가.
타이페이.
펙스하실?